얼마나 솔직히 적느냐는 여러분에게 달려있다. 어쩔 수 없이 하는 거라면은 뭐 어쩔 수 없다. 그렇지만 이왕 하는 거 여러분이 좀 더 성의를 기울여 임한다면은 평소에 몰랐던 여러분의 자신 모습들을 좀 더 냉정하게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거라 믿는다.
질문 있습니다. 혹시 이 테스트가 지난번에 말씀하신 선교 outreach 심사와 관련이 있나요?
아니 뭐 전혀 없다. 이건 그냥 인성 테스트지 100% 여러분을 위한 것이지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다. 그 원치 않는다면은 결과는 혼자만 간직하고 다른 사람과 굳이 나눌 필요는 없어.
질문이요. 그러니까 이 인성 테스트가 저희가 좀 비정상적이라고 생각해서 시키시는 거예요?
아니다. 사람은 모두가 자기를 기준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자기는 정상이라고 생각하고 타인들은 다 비정상이라고 생각할 뿐이지. 난 단지 여러분이 인성 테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장점과 단점 그리고 특성과 성향을 더 자세히 구체적으로 알아가길 바랄 뿐이다.
이거 얼마나 걸려요?
한 4-5시간 정도 소요될 것 같다.
4시간? 헐.
자, 이제 진행하시죠.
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 여러분들의 인성검사를 도와드릴 상담심리 전문가 손병수라고 합니다. 지금 각자 본인 앞에 놓여진 문서 보이시죠? 그곳에 이름, 생년월일, 성별, 그리고 인적사항들 쭉 작성하시고 이어서 다음 페이지에 있는 400문항에 대해서 아니다, 약간 그렇다, 그렇다, 매우 그렇다로 해당되시는 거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대기하고 계시면 제가 한 분씩 1대1로 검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질문 있으신가요?
이거 스탠포드랑 캠브리지 대학에서 공동 개발한 그 인성검사 맞죠?
네, 맞습니다. 세계에서 심리학 분야로 가장 우수한 대학은 하버드, 스탠포드, 캠브리지, 그리고 옥스포드 이 4개 대학을 꼽습니다. 그중 스탠포드와 캠브리지 두 대학이 2010년부터 지난 8년간 공동연구 및 개발한 IPAT, Individual Personality Aptitude Test입니다. 자, 그럼 질문 있으신가요? 네, 바로 시작하도록 하시죠.
작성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.
네.
이제 몇 가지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편하게 답해주시면 됩니다.
네.
만약에 제가 묻는 질문에 답하기 싫으시거나 애매하다고 느껴지는 부분이 있다면 안 하셔도 됩니다.
네.
질문 드립니다. 만약에 회사에서 본인이 불이익을 당하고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
어떻게 하긴요. 당연히 왜 그러냐 따지고 뭐 그래도 안 바뀌면 사표 내던지 해야죠.
같은 동네에 살고 있는 주민 중 한 명이 분리수거를 제대로 하고 있지 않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
그냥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할 건데요.
얼마나 제대로 안 하고 있는데요?
다른 사람들에게 피해가 될 정도로 아주 엉망으로 하고 있습니다.
그럼 당연히 똑바로 하라고 말해야죠. 지금 뭐 하는 거냐고.
그렇게 해서 만약 그 사람이 김민선 씨에게 공격적으로 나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
그건 뭐 경찰 불러야죠.
저는 당장 경비 아저씨한테 가서 말할 거예요. 그 사람 완전 엉망으로 하고 있다고.
그 방법이 최선이라고 생각하십니까?
아니, 생각해보세요. 그래도 같은 동네 주민인데 제가 그 자리에서 바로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하면 서로 감정만 상할 것 같고, 그렇다고 아무 말도 안 하자니 그 사람 계속 그렇게 엉망으로 할 거고. 그러니까 원활한 관계를 위해서 앞에선 스마일하고 그리고 바로 경비 아저씨한테 가서 얘기하는 거죠.
글쎄요. 전 그냥 뭐 그 사람 다 간 다음에 제가 다시 제대로 넣어주지 않을까 싶은데요.
그게 최선이라고 생각하세요?
아, 아니요. 뭐 최선은 아니겠지만 그냥 안 보이게 섬기는 게.
그렇게 섬긴다고 그 사람이 달라질까요?
아니, 뭐 그 사람이 달라지진 않겠지만 분리수거는 제대로 되겠죠?
그럼 앞으로 매번 그 사람이 분리수거를 할 때마다 송주혁 씨가 나서서 도와줄 겁니까?
아, 그...
분리수거장에 CCTV가 없다면 설치를 추진하고, 만약 설치가 되어 있다면 관리실에 가서 그 사람의 모습이 담긴 자료를 증거 삼아 그 사람에게 벌금을 내도록 조치할 겁니다.
그게 최선이라고 생각하세요?
예.
분리수거 자체를 없애버리면 되지 않을까요?
제가 함부로 이렇게 말하면 좀 그렇긴 한데요. 대부분 여자들은 제대로 해요. 가끔 보면 남자분들이 막 버리시던데.
그 사실에 대해서 어느 정도 확신하십니까?
확신은 아니죠. 그냥 제가 이제까지 쭉 봐온 바로는 그렇다는 거죠.
그럼 본인 경험과 체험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다는 거네요.
아니, 매번 분리수거를 귀찮게 어떻게 해요? 그냥 다 일반 쓰레기로 갖다 버리면 편하잖아요.
분리수거 그거 정말 힘듭니다.
어떤 부분이 힘드시죠?
쓰레기 분리수거 저랑 송주혁 사원 둘이 합니다. 매일매일 쓰레기 너무 많습니다.
질문을 잘 이해 못한 것 같습니다. 같은 동네에서 다른 사람이 분리수거를 제대로 안 할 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
저는 다른 사람 말 시키면 안 됩니다. 제가 말하면 다 무서워 도망갑니다.
왜 도망간다고 생각하시죠?
저도 모르겠습니다. 한국 사람들 저 같은 동남아 사람 싫어합니다. 너무 속상합니다.
그렇게 속상하실 때는 어떻게 하십니까?
저 속상 잘 모르겠습니다.
글쎄, 뭐 그건 그런 것 좀 안 되나? 이 공익 광고나 이런 걸로 좀 캠페인이라도 좀 시켜서 사람들한테 알리기도 하고 뭐 주의도 좀 주고, 어?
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을 말씀하시는 거죠?
그러니까 요새 보면 뭐 그 아이돌인가 그 애들 티 나가지고 뭐 춤이나 추고 뭐 자빠지고 이래서 하던데 그런 것들 말고 이제 나는 그 환경 오염이라든가 아니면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방법 이런 걸 좀 알려줘야 된다 생각해.
미디어나 시각 자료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좀 더 경각심을 주자 이런 말씀이신가요?
그러니까 막 추상적인 거 말고 그 막 남자애 여자애 뛰어나오고 풀밭에 뛰어다니면서 막 다음 세대를 위해 양보하세요 뭐 이런 거 말고, 어? 좀 현실태, 어? 플라스틱 저 바닷가에 둥둥 떠다니고 막 거북이 다 주워 먹고 이런 걸 좀 찍어갖고 보여주자고. 응? 안 그랬어?
그러니까 좀 더 현실적인 부분들을 과감하게 노출시켜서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자 이 말씀이신가요?
그렇지. 뭐 그런 뜻인데 자꾸 물어본 걸 어려운 말로 다시 물어보네.
근데 지금 이게 인성검사랑 무슨 상관이에요?
아, 알았다. 이거 지금 문제 상황 대처 및 조치 능력 뭐 그런 거 보는 거죠.
근데 이거 정답이 따로 있고 뭐 그런 건 아니죠?
네, 정답은 없습니다. 다음 질문입니다. 만약에 당신을 이해해주고 언제나 당신의 편이 되는 사람이 존재한다면 그 사람에게 당신의 모든 고민과 생각을 말할 수 있습니까?
언제나 제 편이 되어준다고요?
네, 100% 김민선 씨의 편이 되어주는 사람입니다.
말도 안 돼. 그런 사람이 어딨어요?
그런 사람은 절대 존재할 수 없다고 생각하시는 건가요?
아니, 근데 제가 답을 하면 왜 자꾸 다시 저한테 되물으시는 거예요?
제 편이요?
네, 소시연 씨 편입니다.
그런 사람이라면은 뭐든 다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니, 뭐든 다는 아니고 어느 정도?
본인에 대해 다 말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
그냥 뭐 저에 대해 안 좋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.
이 사람은 100% 소시연 씨 편입니다.
그래도 저를 다 이해 못할 수도 있잖아요.
이 사람은 소시연 씨의 입장을 다 이해해주는 사람입니다.
그렇다면은
다 말할 수 있습니까?
그래도
아직도 불안하신가요?
아니, 네, 아니, 아, 네, 불안해요.
다 말할 수 있고 없고를 떠나서 말하지 않겠습니다.
그 이유가 뭐죠?
말해서 좋을 게 뭐가 있습니까?
그럼 아무리 그런 사람이 있어도 본인의 삶을 절대로 나누지 않을 거란 말씀이신가요?
네. 나눠도 안 나눠도 달라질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.
우선 제 편이고 편이 아니고를 떠나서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.
그게 뭐죠?
예쁜가요?
그 사람의 성별이 꼭 여자여야 하나요?
여자 아니었어요?
어떤 성별의 사람인지는 말하지 않았습니다.
그래서 지금 물어보는 거잖아요. 여자예요, 남자예요?
여자이길 원하십니까?
당연하죠. 이왕이면 여자가 좋죠.
남자라면 주영광 씨의 얘기를 나누기 어렵습니까?
뭐 어렵진 않겠지만 별로 나누고 싶지 않겠죠?
100% 제 편이라고요? <laughs> 아니, 제 남편도 제 편이 못 되어주는데 그게 가능해요?
가능하다고 가정해보면 어떨까요?
글쎄요. 지금 제 삶에 제 편이 아닌 사람들로 가득 차 있어서 상상하기가 좀 어렵네요.
그럼 왜 주변에 예민주 씨 편이 아닌 사람들로만 가득 차 있다고 생각되시죠?
아니, 사실 저뿐만 아니고 모든 사람이 다 그렇지 않나요? 자기를 100% 이해해주는 사람이 <laughs> 몇 명이나 있겠어요. 가족들도 그렇고 자기 입장만 생각하고 서로 다투고 그러는데.
그럼 예민주 씨는 다른 사람에게 얼마나 편이 되어주고 또 이해해주려고 하는 사람이 되었나요?
뭐 전 제 남편한테, 아니 그래도 우리 애들한테는 그렇네요, 정말.
당연히 나누죠. 저는 제 편이 아니라고 해도 나눌 것 같은데요. 우선 제 말을 들어준다는 게 어디예요?
평소에 다른 사람들이 주은혜 씨의 말을 잘 안 들어주는 편인가요?
뭐, 안 들어준다기보다는 네, 사실 잘 안 듣죠. 제 말을. 다들 듣는 척 하는데 딱 보면 알아요. 귀담아 안 듣는 거.
그럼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
내가 말을 너무 많이 해서 그런가. 아니죠. 저 말 없게 생겼죠. 딱 봐도 말 없게 생기지 않았어요?
제 편은 없습니다.
왜 본인 편이 없다고 생각하시죠?
한국 사람 다 한국 사람 편입니다. 저는 멀리 멀리 외국인 노동자입니다.
만약 본인 편이 생긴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
제 편은 없습니다. 한 명도 없습니다.
제 편이라면 당연히 다 말하겠죠.
어떤 얘기들을 할 것 같으세요?
뭐 고민도 얘기하고 즐거운 것도 얘기하고 신앙적인 것도 다 말할 것 같은데요.
무조건 내 편. 나를 다 이해해준다. <laughs> 야, 생각만 해도 그런 사람이 있으면 좋겠다.
그런 사람이 주변에 한 번도 없었나요?
뭐 있었지. 젊었을 땐 내가 돈도 잘 벌고 돈도 잘 쓰고 외제차도 끌고 다니고 그럴 땐 사람들이 내 옆에 붙어서 알랑방구도 끼고 그랬지. 근데 언젠가부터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난 뒤에 한 명, 두 명 다 사라지더라고. 심지어 우리 마누라도 나를 잘 안 믿는데 뭐.
종교 생활을 시작한 이후로 더 외로워진 건가요?
외롭지. 응. 오히려 사람들은 더 이상한 시선으로 날 쳐다보고 가족들은 더 내 결정을 의심하기 시작하고.
그렇다면 종교 생활을 하면서 더 불행해진 건가요?
종교생활이라고만 본다면은 매주 교회를 가고 헌금하고 봉사하고 오히려 더 지치는 게 맞겠죠. 종교생활은 세상적으로 피곤한 게 맞아요. 하지만 내가 하는 거는 형식적인 종교생활이 아니라 신앙생활이고 믿음생활입니다.
제 편이 되어주는 건 바라지도 않아요. 그냥 저를 이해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행복할 것 같아요.
송주혁 씨가 말하는 이해해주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?
내 편이 되어준다는 건 항상 날 응원하고 내 말에 맞장구 쳐주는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.
사실 내 편이 되어줄 수 있는 사람, 100% 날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, 세상에 그런 사람은 없지 않을까요? 한 분 계시죠? 하나님. 그렇기 때문에 그분한테 의지하고 내 모든 걸 털어놓고 구할 수 있는 겁니다.
고사명 씨가 믿는 하나님은 모든 걸 다 이해하고 언제나 고사명 씨의 편이 되어준다고 생각하세요?
예, 그럼요.
내 편이 되어준다는 건
내가 화내면 같이 화내주고,
내가 울면 같이 울어주고,
내가 도둑질하면은 같이 도둑질하고.
처음엔 그런 게 내 편이라고 생각했었죠.
근데 그런 게 내 편이 아니더라고.
내가 예의 없게 굴 때 그러면 안 된다고 말해줄 수 있는 사람.
오히려 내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을 때 글로 가면 큰일 난다고 붙잡아주는 사람.
내가 너무 하나에 취해 있거나 빠져있을 때 그걸 깨워주는 사람.
왜 친구 중에서도 그 무조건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하는 애들은 진정한 친구가 아니답니까? 내가 바람 피거나 나쁜 길로 가고 있을 때 그때 와갖고 아구창 한 대 쭉 때리는 게 그게 진짜 친구지.
내가 죄악에 빠지고 점점 더 악해지고 있을 때 어쩔 땐 정말 망치로 땅 한 대 쳐주는 사람.
그런 내 편이 되어주는 사람.
그렇게 나보다 날 더 잘 이해하고 있는 사람.
그런데 그런 사람 없어요.
없죠, 그런 사람은.
나도 내 자신을 이해 못하는데 누가 날 이해해?
애초부터 그 누구도 날 이해하지 못할 거야 라고 생각하고 사는 게 바람직한 마음가짐이라고 생각해요.
우리 인간을 다 이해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뿐이에요.
사람에게 기대했다가 돌아오는 건 실망과 상처뿐이죠.
심지어 가족도 오직 하나님, 오직 예수.
네, 감사합니다.